11번 원탁이 있지.
네.
남자 셋, 여자 넷이 모두 원형 탁자에 앉는데 남자 사이에 여자가 적어도 한 명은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 여자애를 먼저 자리에 앉혀. 하나, 둘, 셋, 넷.
네.
그럼 여자애들을 원 모양으로 배열하는 건 몇 가지?
3, 6, 6,
세 가지. 3팩.
3 factorial 6가지.
6가지요.
그러면 여자애들 사이사이에 여기 자리가 4개가 있잖아. 요 사이에 남자애들을 앉히면 남자애 사이에 여자가 반드시 있겠지.
어, 아, 근데 먼저
그러면
적어도인데?
그 전체 경우에서 반대 경우 빼서 하는 건 안 돼요?
근데 그거는 남자 3명 사이에 남자 3명이 이렇게 있잖아.
오, 나도 그 말로.
네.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 앉는다라고 하면 이거 반대는 여학생이 없는 거잖아. 여학생이 여기 4명 있는 경우, 뭐 여기 3명 있고 1명 있는 거, 2명, 2명 있는 거 너무 많아. 그래서 얘는 그냥 직접 찾는 게 나아.
아!
어,
반대로 찾지 말고 일단 여학생을 먼저 앉혀.
어, 네.
여학생을 먼저 앉히고 이 여학생 사이사이 자리 있잖아.
네.
이게 4개인데 여기 4개의 자리에 뭐 남자 1번, 남자 2번, 남자 3번 이렇게 앉으면 남자 사이에 여자가 항상 있지.
어,
그래서 이 빈자리 4개에 남학생을 앉히는 거야.
아, 그럼 4팩, 4팩 3?
그래서 빈자리가 몇 개가 있어?
네, 4개요.
4개 중에 남자의 자리 3개를 고른다.
3팩 곱하기 4팩. 아,
어,
여학생 사이의 자리 4개 중에서 남자의 자리를 3개 고른다. 남학생, 남학생, 남학생 이런 식으로. 3명만 앉을 거니까.
아, 4P3이구나.
그
12번이요.
12번 보자. 합동인 삼각형 4개로 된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이 있는데 서로 다른 n가지 색 중에 4가지 색을 골라 타일의 삼각형에 모두 칠하면 이라 했어. 이 문제는 만약에 n을 안다고 치자. n이 적당히 뭐 9가지라고 해봐. 9가지 중에 4개를 골라 칠하면 몇 가지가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 그럼 일단 4가지 중에 일단 색깔을 골라. 칠하지는 말고. 색을 고르기만 하면 4가지 중에서 색을 4개를 선택하는 거잖아. 그럼 색을 9개 중에 4개를 선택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빨주, 노초 이렇게 4개를 골랐어. 그럼 걔네를 여기에다가 배열해야 되잖아. 돌리면 똑같거든?
네.
그러니까 원 모양으로 배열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색 7. 그러니까 색깔을 배열할 거야. 그래서 4개를 원 모양으로 배열한다라고 하면 이게 몇 가지야? 3 factorial이야.
어,
근데 지금 여기서는 몇 가지라고 했어? 색깔이 n가지라고 했어. n개의 색깔 중에 4개를 골라서 얘를 원 모양으로 배열한다. 이게 90가지래. 3 factorial이 6이잖아. 양변을 6으로 나누면 nC4가 몇이 돼?
어, 어, 아, 아, 네, 15.
야, 90 나누기 6 얼마야? 15? 그러면 n개 중에 4개를 고르는 게 15가지래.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면 np4를 4팩토리얼로 나누는 거잖아. 맞아? np4, 그러니까 n, n-1, n-2, n-3을 4팩토리얼로 나눠서 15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15 곱하기 4팩토리얼인데 이걸 이렇게 하자. 이게 3, 5잖아. 15는. <clears throat> 4팩토리얼은 4팩토리얼 24인가?
네.
4, 6에 24 이렇게 쓰면 이게 3, 4, 5, 6이잖아.
<laughs> 오, 6.
그럼 제일 큰 n이 얼마? 6. 그래서 답이 6. 아니 이거를 4차 방정식으로 푸는 건 너무 어렵지. 그리고 어차피 이게 다 자연수의 곱인데 크기 순으로 4개인 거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배열하면 찾을 수 있어. 그 다음 또 다른 건?
8번에는 10, 저는 15, 16. 전, 전 4번.
자, 일단 8번을 띄운 김에 8번을 먼저 보면 한 개의 주사위를 3개 던져 n번째 나온 눈의 수를 AN이라 할 때 A1보단 A2가 크거나 같고 A2보단 A3이 크거나 같은 경우의 수를 찾아라 이거야.
저 아니, 같은 거 있는지 몰랐어요.
같은 거 있는지 몰랐다고. 이런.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쨌든 하는 거는 봐봐. 여기가 예를 들어서 A1, 2, 3이 될 수 있는 게 1, 2, 3 이런 거 되지? 맞아? 2, 4, 4 이런 거 되지. 그런데 4, 2, 4는 돼, 안 돼?
안 돼요.
얘는 안 돼. 왜냐면 이쪽이 더 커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떤 거냐면 1, 2, 3, 4, 5, 6, 6개 중에 요 자리에 쓸 숫자를 몇 개를 고르는 거야? 3개를 고르는 거야. 근데 2, 4랑 4, 2가 둘 다 돼야 순열인데 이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조합이랑 경우의 수가 같은데 등호가 있으니까 중복 조합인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4번?
아, 쌤 4번 4. 126 아니죠?
4번은 이렇게 하는 거야. S가 2개 있잖아.
이런.
E가 2개 있잖아. N이 하나 있잖아.
네.
얘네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찾는 거야. 총 5개를 배열하는데 같은 게 S 2개, E 2개 있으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5, 16?
네.
자, 15, 16은 보면 맨 앞에는 자음이 오고 뒤에는 모음이 온대.
네.
자, 그럼 맨 앞에는 일단 자음을 써야지.
네.
자음이 지금 여기 뭐 있어? S, C, C. S가 몇 개 있어?
C 세 개요.
S가 3개네.
세 개, C가 두 개.
S 3개, C 2개, F 하나, L 하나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 자음을 써야지. 여기 자음 쓰면 몇 개 중에 고르는 거야? 1, 2, 3, 4, 5, 6, 7, 7개 중에 고르는 거야. 7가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모음을 쓸 거잖아.
네.
모음은 뭐가 있어?
U 두 개랑 E, U.
U, 아, U가 2개구나. U, U, E가 있지. 그럼 얘는 3개.
아, 근데 이게 여기가 U냐 E냐에 따라 다르고 S나 C냐에 따라 다르겠다.
네.
그래서 얘가 자 봐. 이거 7개, 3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올 수 있는 게 맨 앞에 자음이 될 수 있는 게 S 또는 C 또는 F 또는 L이야.
다 나눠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눠서 해야 돼. 왜냐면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 중간에 올 수 있는 게 가지수가 달라져. 그 다음에 모음으로 올 수 있는 건 U 아니면 E잖아. 자, 여기 만약에 S랑 U가 왔다고 쳐봐. 그럼 얘네들이 왔지, 지금. 그러면 남은 게 1, 2, 3, 4, 5, 6, 7, 8. 8개를 배열할 건데 그때 같은 게 S 2개, C 2개잖아. 그럼 얘를 2 factorial, 2 factorial로 나눠야 돼. 그런데 맨 앞에 자음에 S가 왔을 때 모음에 U가 올 수도 있지만 모음에 뭐가 올 수도 있어?
이요.
E가 올 수도 있어. 그러면 모음에 E가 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이게 문자가 1, 2, 3, 4, 5, 6, 7, 8, 9 맞아? 10개? 3.
네, 10개예요.
문자가 총 10개인데 맨 앞에 하나, 맨 뒤에 하나 왔으니까 어쨌든 배열은 8개를 하는 거잖아. 근데 모음이 E가 오잖아. 앞에 자음이 S고 뒤에 모음이 E면 가운데 배열하는 거 중에 남는 게 S가 2개, C가 2개, U가 2개가 돼. 그래서 같은 게 2개씩 있으니까 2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로 나눠야 돼. 이게 맨 앞에 S가 오는 경우. 그 다음에 맨 앞에 C가 오는 경우. 맨 앞에 C가 오면 자음은 이제 겹치는 게 누구밖에 없어? S밖에 없어. 그럼 얘도 모음이 U인 경우랑 E인 경우로 나눌 거야. 그러면 모음이 만약에 U였다고 해봐. 이렇게. 그러면 총 8개를 배열하는데 자음은 지금 겹치는 게 S 3개. 모음은 겹치는 게 없지. 그럼 여기서 끝. 또는 모음이 E일 수도 있잖아. 맨 뒤에 오는 모음이 E라고 하면 가운데 얘네들 배열하는 거잖아. 총 8개를 배열하는데 자음에는 S가 3개 겹치고 모음에는 U가 2개 겹친다. 이렇게. 그 다음에 F하고 L은 어차피 같을 거거든? 그래서 이거 한 번만 해도 되는데 F를 일단 먼저 찾아보면, 자, 자음이 온 게 F였다고 쳐봐. F랑 L은 각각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얘네들 상태 남아있는 애들이 똑같아. 자음이 F일 때랑 L일 때랑. 그러면 모음이 만약에 U가 왔다고 쳐. 모음이 U가 왔어. 그러면 총 8개를 배열하는데 자음은 S 3개, C 2개가 겹치고요. 모음은 겹치는 게 없지.
네.
끝. 그런데 맨 앞에 F가 왔을 때 맨 뒤에 모음이 E라고 쳐봐. 그러면 누가 겹쳐?
음,
U가 두 번 겹치잖아. 그럼 이거 8 factorial을 뭘로 나눌 거야? 3 factorial, 2 factorial,
200.
그리고 2 factorial로 나눌 거야. 그리고 봐봐. L이 오잖아. 그러면 만약에 자음이 L이라고 하면 이 뒤에가 똑같잖아.
네.
그래서 이거 곱하기 2. 곱하기 2. 그래서 간단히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공통된 특징이 여기 U가 왔을 땐 U, E가 각각 다르고 E가 왔을 땐 U, U가 두 개가 겹치잖아.
네.
그래서 U, 맨 뒤에 모음이 U일 때랑 E일 때가 E일 때가 여기 U가 두 개 오기 때문에 항상 여기 2 factorial씩 하나씩 더 있어, 얘가. 그래서 이걸 만약에 인수분해를 한다면 제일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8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2 factorial로 나누잖아. 그럼 1 플러스 2 factorial 분의 1이 될 거야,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것도 3 factorial 분의 8 factorial로 묶으면 1 플러스 2분의 1이 될 거고, 여기 뒤에 것도 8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로 묶으면 이게 계산이 귀찮을 것 같아서 묶고 있는 거야. 이렇게 묶으면 여기가 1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지. 괄호 안에 1 플러스 2분의 1은 계산하면 2분의 3이거든. 이 2분의 3 전체로 묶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얘네들로 묶을 건데 이게 8 factorial도 다 공통이잖아.
네.
그래서 뭐 8 factorial로도 묶으면 어차피 지금 보기가 몇 곱하기 몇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적당히 묶어서 정리를 할 거야. 8 factorial로 묶으면 여기는 2팩 2팩분의 1이니까 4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3 factorial 분의 1이니까 6분의 1. 얘는 6과 2니까 12분의 1이 돼. 그러면 얘를 일단 2분의 3 곱하기 8 factorial이고 얘를 12로 통분을 하면 4, 32, 6, 22, 1이 되지. 그럼 몇이야?
어, 네. 2분의 1이요.
그래서 약분하면 2분의 1이 되겠네. 그러면 얘가 지금 봐봐. 2분의 3, 2분의 1, 여기 2분의 1 곱하면 4분의가 되겠다. 그럼 4분의 3 곱하기 8 factorial인데 문제를 볼까? 여기 지금 보면 8 factorial로는 어차피 못 만들어. 여기 7 factorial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자. 얘를 4분의 3 곱하기 8 곱하기 7 factorial.
8 곱하기 7.
그러면 얘가 약분하면 2가 되지?
오.
그럼 6 곱하기 7 factorial이 되겠네. 어차피 이게 보기에 있는 걸 찾는 거니까 보기를 보고서 적당히 저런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와.
여기 있는 모양으로.
오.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질문이 뭐야?
16번이요.
잠깐만, 15번의 답이 4번이라고 써있는데?
네? Oh my god. What the.
뭐래. 아, 빠뜨린 거 찾았어. 여기 곱하기 2 안 했어.
아, 안 돼.
곱하기 2.
아, 안 돼.
곱하기 2 안 했어. 어디서 빠졌냐면 보자. 지금 여기를 아까 내가 3 factorial, 2 factorial 분의 8 factorial로 묶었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 곱하기 2를 안 했어.
네.
2 곱하기 2를 여기 전체 곱했어야 되니까 뭐 여기 이렇게 곱해줘야 되고. 그러면 얘를 지금 동그라미 친 걸로 묶으면 얘가 12분의 1이 아니라 여기 12분의 2가 돼야 돼.
음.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여기를 다시 계산해 볼게. 여기가 12로 통분하면 3, 2, 2잖아.
네.
3, 2, 2는 더하면 몇이지?
아, 12분의 7이요?
12분의 7이냐?
아, 네?
아니, 더하라고.
12분의 7이요.
써보자. 그러면 얘가 2분의 3 곱하기 8 factorial 곱하기 12분의 7? 그러면 이 8 factorial이 뭔가 계산이 이상한데? 8 곱하기 7 factorial이잖아. 그럼 이거 약분하면 4고, 그 다음에 여기 3, 4, 아 이거 약분되는구나. 3, 4, 10이랑 10이 약분돼. 그럼 7 곱하기 7 factorial이야.
아, 맞았다.
그래서 답이 4번이야. 이 계산 곱하기 2를 계산할 때 빠뜨려서 그랬어. 그 다음에 16번?
I think
네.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 이거는 자 봐봐. 여기 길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쳐.
네.
이렇게 있는 거라면 이 길을 못 가잖아. 실제로는 길이 없으니까. 여기 장애물이 있는 거랑 같은 상황인 거야.
네.
네모칸을 다 쳐놓고. 근데 지난번에 장애물 문제는 어떻게 푼다 했냐면 이렇게가 진행 방향이잖아.
네.
이거랑 반대 방향의 대각선을 그리라 했었지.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그릴 거야. 근데 대각선은 사실 여기에 긋든 여기에 긋든 여기에 긋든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계산을 할 때 적당히 장애물이 잘 지나게 뭐 이렇게 그려줄 거야. 여기랑 여기랑 큰 차이가 없어. 그리고 이렇게 이 선을 긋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B까지 갈 때 이 빨간 색깔 선을 반드시 만나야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을 긋는 거야. 그리고 여기 이름을 붙여. P, 여기 Q 이렇게. 그럼 A에서 B까지 가려면 P나 Q를 안 지나고 갈 수는 없어. 그리고 PQ를 동시에 지날 수는 없거든. 그래서 A에서 P를 지나서 B로 가는 방법 또는 A에서 Q를 지나서 B로 가는 방법 이렇게 찾을 거고, A에서 P까지 가는 방법은 가로 2개, 세로 2개잖아. 맞아? 가로 둘, 세로 둘 더하면 4개니까 4 factorial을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로 나누는 거고, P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은 가로가 2개, 세로가 1개잖아.
맞아? 2개, 1개면 3개. 3 factorial을 2 factorial로 나눠요. 또는 그 다음에 A에서 Q로 갈 건데 얘들아, 자, A에서 Q로 가려면 지금 여기도 길이 없거든? 여기까지 와야 돼 일단. 그래서 A에서 여기까지 오는 걸 먼저 찾아. 그럼 가로가 둘, 세로가 둘, 하나잖아. 그러면 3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이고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여기서 1로 오는 방법은 한 가지야. 그 다음에 Q에서 B로 가려면 가로 하나, 세로 두 개죠. 그래서 얘가 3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이고요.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6개, 얘는 3개. 여기 3개, 3개니까 18 더하기 9라서 몇이 돼? 27가지가 돼요. 이 도로망 문제는 다르게는 어떻게도 할 수 있냐면 111 쓰는 방법을 할 수도 있어. 그걸 하면 자, 봐. A에서 이거 쓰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거든. A에서 1로 쭉 오는 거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으니까 2점이나 2점까지 오는 건 각각 한 가지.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한 가지요.
한 가지. 2점까지 오는 거?
두 가지요.
여기까지 오는 건 두 개.
두 가지요.
여기?
세 가지.
세 개. 맞아. 세 개야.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요.
여기는 3, 3 더해서 6가지.
세 개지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 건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
세 가지.
그치, 여기를 오려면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세 가지 방법으로 온 다음에 여기는 그냥 쭉 오는 거니까 세 가지야. 그러면 얘는?
세 가지.
이것도 세 가지지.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3 곱하기 1이야 말하자면. 그럼 얘는?
예, 아홉 가지요.
9, 여기는 12가지.
12가지요.
여기는?
여기는 여섯 가지요.
15가지. 아, 여섯 가지.
얘는 이렇게 오는 방법밖에 없어. 그래서 6가지. A에서 여기까지 와서 1로 오는 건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게 6개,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게 1개. 6 곱하기 1이라 6이야. 여기는 15.
15가지요.
얘랑 얘랑 더하면 얘가 27.
27가지요.
이렇게 찾을 수도 있어.
와, 이게 훨씬 편하네요.
어떤 게?
아니, 아, 이거.
근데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야 돼. 문제에 따라서 둘 중에 한 가지 방법만 편한 경우도 있어. 또 다른 거.
18번이요.
아, 저도요.
자, 이 문제는 그 계수가 W 하나만 다르잖아. 그래서 W가 1일 때 양의 정수니까 2일 때 3 돼, 안 돼?
안,
3은 안 되네. 5, 3, 15니까.
네.
그러니까 W가 1일 때 2일 때로 나누는 거야. W가 1이면 얘가 온 거잖아. 그럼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14 빼기 5니까 9.
얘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얘가 2면 10이니까 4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9가 음이 아닌 정수해다 이런 게 개념 원리에 나왔었잖아. 양의 정수는 어떻게 했냐면 일단 하나를 골라놓고 시작한다 이렇게 해서 x를 1 플러스 x prime, y를 1 플러스 y prime, z도 1 플러스 z prime 이런 식으로 쓰고 1, 1, 2를 이항하면 x prime, y prime, z prime의 합이 6이 되는 거야. 그럼 x는 양의 정수라고 해서 얘가 1 이상이지만 x가 1이면 x prime은 0일 수 있잖아. 그래서 이 방정식에서 이 x prime, y prime, z prime의 합이 6이다 해서 이 x prime, y prime, z prime 얘네는 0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개념 원리에서 했는데 답이 뭐지 그러면?
아, 3, 3H4요.
3H6.
어? 아, 밑에 거
3H
이거 위에 거니까.
하시는 줄.
그래서 얘가 3 더하기 6이니까 8C6이고요. 8C2를 찾으면 돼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x, y, z는 양의 정수니까 x를 1 플러스 x 다시 y를 1 플러스 y prime, z도 1 플러스 z prime 이렇게 놓고 이게 4잖아. 1, 1, 1 넘기면 x prime, y prime, z prime이 1이야. 얘가 음이 아닌 정수해를 가진대. 그러면 뭐가 돼?
3H6.
3H1이고요. 그럼 얘가 3C1이고 몇 가지? 세 가지예요. 실제로 이 세 가지인 게 1, 0, 0, 0, 1, 0, 0, 0, 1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인 거야. 8C는 계산하면
RC는 계산하면은
28 더하면 얼마?
31.
31이 되죠. 또 다른 거.
킹가
10, 10,
10번?
17번.
자, 17번은 보면 모음이 인접하도록 이라고 했어. 모든 모음이 인접이거든? 모음은 2랑 5랑 2랑 2가 있지. 그럼 얘네는 묶어서 몇 개 취급해?
한 개.
한 개로 취급해. 그리고 나면 자음은 뭐가 있어?
MPLY.
M, P, L, Y. 겹치는 게 하나도 없네. 얘를 한 개 취급하면 총 5개의 문자가 있는 셈이니까 5팩토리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이 모음 4개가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지?
네.
맞아? 근데 같은 게 몇 개 있어?
세 개.
3개 있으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4개가 일렬로 배열하는데 같은 게 3개 있다. 그럼 5팩토리얼 곱하기 4고요. 그럼 120 곱하기 4니까 480이 돼요.
또 있어 질문?
19번.
자, 19번은 우리 이거 아까 방금 한 거. 얘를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 ABC의 순서상 어떻게 찾지? 해의 개수
A prime
3 H K.
H K.
이건 음이 아닌 정수기 때문에 0도 돼서 1 더하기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바로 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3 더하기 K 마이너스 1 C K잖아.
C K.
근데 여기 K면 이 상태에서 계산하기가 약간 어려워.
네.
그래서 이거 해. 뭐 10C 7이면 10C 하고 10 마이너스 7 하잖아.
네.
K가 없어지게 얘가 지금 3 빼기 1은 2니까 2 플러스 KC K인데 2 플러스 K하고 얘에서 얘를 빼서 2 이렇게.
오.
그러면 얘가 2 플러스 K 2, 1 빼서 1 플러스 K 해서 얘를 2로 나누잖아. 2 팩토리얼로.
네.
이렇게 했더니 이게 뭐가 되더라? 55가 되더라.
오케이.
그러면 이게 는 55잖아 지금.
아, 오케이.
양변에 2 곱하면 2 플러스 K 1 플러스 K는 110이고 딱 좋네. 11 곱하기 10.
어.
그러면 이거 큰 게 이거잖아. 2 플러스 K가 11이니까 K는 얼마?
9.
9가 되겠네요. 또 다른 거.
14번.
어려워.
자, 14번은 0, 1, 2, 3, 4, 5의 숫자를 중복하여 만든 자연수를 크기 순으로 나열한대.
네.
킹아.
킹아.
얘는 중복, 예를 들어서 뭐 1, 2, 3 중에 중복을 허용하여 뭐 일렬로 배열하시오 뭐 이런 문제 3개를 골라 일렬로 배열한다 이렇게 하면 안 고르고 1, 1, 1 이런 것들이 생기잖아.
네.
그래서 얘도 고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숫자가 하나만 있는 1의 자리수인 경우가 있을 거고 한 자리수라고 쓰자 그냥. 얘가 숫자가 자리가 하나인 게 한 자리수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두 자리수가 있을 거고 세 자리수가 있을 거야. 그럼 한 자리수라고 하면 숫자를 쓸 수 있는 게 한 칸밖에 없거든? 그럼 여기 쓸 수 있는 게 1, 2, 3, 4, 5 다섯 가지지. 그 다음에 두 자리수라고 하면 여기 맨 앞에는 1, 2, 3, 4, 5 다섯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데 두 번째에는 0, 1, 2, 3, 4, 5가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30가지고 세 자리수면 숫자 카드 쓸 수 있는 게 3가지인데 맨 앞에는 0이 안 되니까 5가지. 나머지는 0, 1, 2, 3, 4, 5, 6개가 다 되지? 그래서 180.
근데요, 0, 1 하면 그냥 1이죠?
0, 1이면 그냥 1이니까 여기 한 자릿수에서 생각한 걸로 끝내는 거지. 그래서 일단 2000은 숫자가 4개잖아. 그래서 세 자리까지 숫자가 총 몇 개인지를 찾았고 2000 전에는 네 자릿수에서 1000으로 시작하는 게 나올 거고 그게 다 끝나고 나면 2로 시작하는 숫자 중에 제일 작은 게 2000이 될 거야. 그러면 1000으로 시작된다라고 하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0, 1, 2, 3, 4, 5 다 6개씩이야. 그래서 6을 3개 곱하면 216이 되고요. 이걸 여기까지 다 더하잖아, 이렇게. 이걸 다 더하면 이게 431개야. 그러면 얘는 432번째 수가 되겠지. 자, 더 질문 있어요?
재밌다.
자, 20번은 F3은 4라고 했어. 그럼 얘는 이미 3은 4한테 숫자를 날린 거야. 근데 여기 지금 보면 x1보다 x2가 크면 x2의 함수값 쪽이 더 크거나 같아야 한대. 그럼 이렇게는 돼, 안 돼?
안 돼요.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1, 2는 누구한테만 날릴 수 있어?
3,
3이나 4한테도 날릴 수 있어. 왜냐면 여기 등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1, 2는 뭐 이렇게 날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1, 2가 날린 함수값 두 개를 3, 4에서 고르는 거야. 그러면 얘가 F1, F2가 될 만한 걸 써보면 3, 4는 되는데 4, 3은 안 되지. 대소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3, 4 두 개 중에 함수값이 될 수를 두 개를 고르는데 자리 바꾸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얘가 조합. 근데 등호가 있어서 같은 걸 두 번 할 수 있지. 그래서 중복조합이고 계산이 2 더하기 2 빼기 1이니까 3C이고 3C가 계산하면 몇 개야? 이게 3개야. 그 다음에 4도 화살을 날려야 돼.
네, 네.
그러면 4도 날릴 걸 골라야 되는데 4는 어디서 골라야 돼?
4, 5, 6, 7, 8.
그렇지. 얘가 4가 겹칠 수 있어. 그래서 4는 4, 5, 6, 7, 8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1, 2, 3, 4, 5, 5가지.
오,
그러면 1, 2가 고르는 거 3개랑 4가 고르는 거 5개를 곱하니까 15가지가 되죠.
오케이.